날이 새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40여 명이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하더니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바울이 한 백부장을 청하여 이르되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로 인도하라. 그에게 무슨 할 말이 있다 하니 천부장에게로 데리고 가서 이르되 죄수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이 당신께 할 말 있다 하여 데리고 가기를 청하더이다 하매 천부장이 그의 손을 잡고 물러가서 조용히 묻되 네게 할 말이 무엇이냐. 대답하되 유대인들이 공모하기를 그들이 바울에 대하여 더 자세한 것을 묻기 위함이라 하고 내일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자 하였으니 당신은 그들의 청함을 따르지 마옵소서. 그들 중에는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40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나이다 하니 이에 천부장이 청년을 보내며 경계하되 이 일을 내게 알렸다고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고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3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200명과 기병 70명과 창병 200명을 준비하라 하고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며 또 이 아래와 같이 편지하니 일러스되 글라우디오 루시아는 총독 벨릭스 각하께 문안하나이다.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 들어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여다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그러나 이 사람을 해하려는 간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려주기로 곧 당신께로 보내며 또 고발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서 그에 대하여 말하라 하였나이다 하였더라.
보병이 명을 받은 대로 밤에 바울을 데리고 안디바드리에 이르러 이튿날 기병으로 바울을 호송하게 하고 영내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가이사랴에 들어가서 편지를 총독에게 드리고 바울을 그 앞에 세우니 총독이 읽고 바울더러 어느 영지 사람이냐 물어 길리기아 사람인 줄 알고 이르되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오거든 네 말을 들으리라 하고 헤롯궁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
바울이 산헤드린 공의회에서도 불려나게 되자 며칠 전에 광분했던 유대인들 가운데에 40명의 사람들은 이제 바울을 암살하려고 암살단을 조직합니다. 처음에는 성전 앞에서 시작된 소동이 공의회 재판을 거쳐 이제는 암살을 음모하는 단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바울을 죽이기 전까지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고 맹세하면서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찾아가 한 가지를 부탁합니다. 그것은 천부장에게 부탁해서 어제 못다한 신문을 하기 위해 바울을 산헤드린 공의회로 데려올 수 있게 해준다면 바울이 공회에 도착하기 전에 도중에 그를 죽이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들의 치밀한 암살 계획을 누가 알고 바울에게 알려줍니까? 바울의 누이의 조카 아들이 이 사실을 알고는 바울을 면회하면서 밖에서 일어날 위험을 자세히 알려줍니다. 바울은 자신의 조카를 천부장에게로 보내어 유대인들의 이 공모를 알게 합니다. 천부장은 바울을 보호해야 할 책임이 있었기에 두 명의 백부장을 불러서 그날 밤 저녁 9시에 바울을 총독 벨릭스가 있는 가이사랴까지 이송하라고 명령합니다. 보병 200명, 마병 70명, 창을 든 병사 200명, 다 합쳐서 470명의 군인이 바울을 호송할 병력으로 동원됩니다. 산헤드린 공회가 바울을 요청하면 딱히 거절할 명분이 없었기에 당장 이 일을 시행한 것입니다. 글라우디오 루시아라는 천부장은 총독 벨릭스에게 그동안 일어난 일을 상세하게 보고하는 편지를 함께 써 보냅니다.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이기에 그를 보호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고 유대인들이 고발한 것에 대해 정확한 이유를 알고자 했지만 이는 유대교의 율법의 문제일 뿐 죽이거나 결박할 이유가 전혀 없었다고 편지에 언급합니다. 하지만 그를 암살하려는 유대인들의 관계가 제보를 통해 알게 되어서 이 로마 시민을 보호하기 위해 군사를 동원하였으며 그를 고발한 유대인들도 총독 앞에서 재판받도록 조치했다는 내용으로 편지를 보냅니다.
밤에 은밀하게 출발한 군인들은 사마리아에 위치한 안디바들이라는 지역에 도착합니다. 예루살렘에서 약 60km 떨어진 곳으로 어느 정도의 위험에서 벗어나자 바울과 함께 따라왔던 보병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이제는 마병들이 바울을 호송하면서 가이사랴에 도착합니다. 총독에게 인계된 바울은 총독 앞에 섭니다. 천부장의 편지를 읽은 총독은 바울에게 어느 영지 사람이냐고 묻자 바울은 길리기아 사람이라고 대답합니다. 로마 시민권자는 자기 지역에서 재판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바울을 보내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고발인이 유대인들이어서 총독은 바울을 고소한 자들이 오면 재판을 하겠다고 하면서 바울을 헤롯궁에 구금합니다. 강분한 유대인들과 대제사장, 장로들은 바울을 죽이려고 치밀한 계획을 세우지만 바울의 조카 한 사람을 통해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담대하라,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는 주님의 계획을 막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바울을 죽이기 위해 사생결단을 하고 40명이라는 헌신된 자들도 있고 천부장이 거절할 수 없는 계획과 작전을 짰지만 하나님이 준비한 한 사람을 통해 바울을 보호하시고 살려주신 것입니다. 바울의 조카가 우연히 유대인들의 음모를 들었지만 실제로는 주님이 알게 하신 것이고 바울을 보호하기 위해 사용한 도구였습니다. 또한 천부장은 바울을 살려주기 위해 다른 방법을 사용할 수도 있었지만 그는 가이사랴에 있는 총독에게 바울을 보내는 방법을 선택합니다. 이것이 나중에 바울이 로마로 갈 수 있는 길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하시고자 한 계획은 어떻게 진행됩니까? 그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이 일하시는 모습을 볼 때 유대인의 암살 계획을 도리어 무슨 일로 바꾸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까? 천부장이 총독 벨릭스에게 바울을 보내도록 하고 이 일에 이방인인 천부장이 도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총독에게 보내는 편지를 보면 그는 로마 시민권자인 바울을 보호하기 위해 자기가 얼마나 노력했는지 자기 자랑을 하지만 그 자랑 때문에 이 모든 일이 안전하게 또 일사천리로 진행됩니다. 자신이 거느리는 군사의 절반을 바울을 호송하는 일에 사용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복을 누리도록 부르셨습니다. 그렇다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이 구원 계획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과연 세상이 막을 수 있겠습니까? 내가 세상에서 버림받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실패를 하거나 흔들리거나 혹은 세상에 의해 좌절될 수 있겠습니까? 결단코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로마로 가는 길을 열어주시듯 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과 보호, 인도하심도 모든 상황에서 열어주십니다. 세상의 제약과 인간의 헛된 자랑, 불신자들의 이기적인 처신마저도 자기 백성을 보호하고 지키는 일로 사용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철저하게 신뢰하며 믿음의 삶을 굳건하게 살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어느 누구도 우리를 막을 수 없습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혀 죄인의 몸으로 호송되는 것만 바라볼 것이 아닙니다. 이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인도하시며 안전하게 보호하시는 것도 믿음의 눈으로 보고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주눅들지 아니하고 도리어 감사하며 찬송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며 그대로 지켜주셨던 것처럼 바울에게도 담대하라. 내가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고 말씀하시고 안전하게 보호해 주셨던 것처럼 저희들의 삶 가운데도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심을 믿고 의탁합니다. 저희들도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여 주시고 품어주시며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여러 가지 시험과 문제들이 끝없이 찾아옵니다. 지쳐있는 저희들의 마음을 이 말씀으로 확신시켜 주시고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믿게 하여 주셔서 마음의 쉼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반드시 보호해 주시는 절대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마음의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의 병듦과 연약함, 부족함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어 주옵소서. 안전이 되어 주옵소서. 이 하나님 때문에 오늘도 두려움 없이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